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영상을 찍습니다. 오늘 금요일이고요. 오늘 어저께 비가 많이 왔죠. 비 많이 오고서 명동 하늘이, 서울이죠. 서울 하늘이 아주 많이 깨끗해졌습니다. 굉장히 맑고 남산타워도 아주 잘 보이네요. 월요일, 일요일까지 주말 내내 날씨가 좋다고 하니까 또 간만에 어디 놀러 가고 싶은 생각도 많이 들고 또 그러진 못하고 있네요. 어쨌든 오늘 즐거운 금요일인데 이제 여러분들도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, 저는 얀센 백신을 6월 14일 날 맞게 됐습니다. 어머니가 그저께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맞으시고 오늘까지 굉장히 힘들어하시고 아파하시더라고요. 아마 저도 백신 맞으면 아마도 그럴 것 같은데, 한번 백신 맞고 나면은 바로 영상을 찍어서 상태랑 그다음에 주사 맞은 곳 어떻게 됐는지랑 같이 공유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그때 또 한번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오늘 안녕.